백제 금동 대향로는 1993년 충남 부여 능산리 고분군 주차장 공사 중 진흙 속에서 발견된 기적과 같은 유물입니다. 1400여 년간 땅속에 묻혀있다가 세상에 드러난 이 향로는 백제인의 뛰어난 예술성과 사상을 엿볼 수 있는 국보 중의 국보입니다. 향로는 크게 받침, 몸체, 뚜껑, 그리고 맨 위 봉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받침은 용이 몸체를 받치고 있는 형상이며, 몸체에는 다양한 동물과 신선들이 평화롭게 어우러진 모습이 섬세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뚜껑은 신선들이 살았다고 전해지는 박산 모양을 본떴고, 그 위에는 봉황이 날개를 펼친 채 서 있습니다. 이 향로에는 불교, 유교, 도교 사상이 복합적으로 담겨 있어 백제인들이 꿈꾸던 이상 세계가 고스란히 표현되어 있습니다. 발견 당시에도 문양이 선명하게 확인될 정도로 보존 상태가 매우 좋았으며, 이는 백제 장인들의 뛰어난 기술력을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백제 금동 대향로는 단순한 공예품을 넘어 백제 문화의 정수를 보여주는 귀중한 유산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